사전투표를 마치고 독립문 공원에 왔습니다. 한 바퀴 돌려고요. 운동. 여기 안쪽에 빨간 건물은 성무수 안쪽입니다. 건물만 보세요. 돈 주고 들어가는 곳입니다. 그리고 저기 보이는 바위는 치마바위도 보이고 인왕산입니다. 청와대 뒤쪽에 치마바위는 옛날에 민비가 저기다 임금 보라고 치마를 널어놨대요. 쫓겨나서. 구경 잘 하십시오. 노래 한마디 해야지. 하늘 눈물이 내 가슴을 적시네. 그 사람 믿지 말라고. 사랑이란 게 이토록 가슴 아픈 사연이 될 줄 몰랐네. 어쩌면 좋아요. 어떡하면 되나요? 내가 너무 사랑했나 봐. 잊으려 애를 쓰면 더욱 생각나는 사람. 가지 마요 내 사랑. 혼자 가지 마세요. 나 그대 없이 못 살아요. 뭘 못 살아. 혼자서 잘 살고 있으면서. 노래를 마치겠습니다. 굿모닝 노래였습니다. 박님들 사랑합니다. I love you.